네네, 오늘 9월이 12일.
당사자한테만 알려주는 거죠. 조 기자님 왜 오셨어요?
저요?
편안하게 말씀하시거나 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
손 소독제 같은데요?
우리 직원들이 간단한 검사지만 빈혈이나 또는 스트레스 측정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좀 체크해 보시고 혹시 이 조기 검진을 통해서 추후 관리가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건강 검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.
지금 여기서 제일 보셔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인데 바로 피로 이런 게 다 여기로 보여지거든요. 지금 신체 나이가 그렇게 측정이 돼요. 네.
잠시만요.
카메라 때문에 편안하게 못 있겠어요, 지금.
스트레스 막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스트레스 받아요.
잘못 나오는 거 아니야?
면역력 자체는 좋으신 것 같아요. 조금 활동적인 거 해주시면 스트레스도 살짝 풀릴 수가 있어요. 파랑 이제 맥파를 통해서 두뇌랑 이제 신체 컨디션을 보는 검사예요. 낮으면 좋지만 그래도 연두색불 걱정하세요. 이런 캠페인이나 뭐 공개 강좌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제 한국건강관리협회 인천광역시 지부 전화 연락이나 홈페이지에 접수를 해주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학교도 신청해주시면 가능합니다.
신청은 전화나 인터넷?
전화나 뭐 홈페이지도 가능하시고요.
채혈 없이 그냥 측정하는 기계고요. 가운데 손가락으로 여기 버튼 누르실게요.
가운데요?
예.
이렇게요?
버튼 누르시고 손에 힘 빼시고 움직이시면 안 되세요. 수치는 13.6 나오셨고요. 여성분들 평균 수치에 맞게끔 잘 나오셨어요.
정상인가요?
이상 없이 잘 나오셨고.
네.
교직원분들의 각자 건강 수준을 체크하고 다짐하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행사를 기획을 했고요. 마음이 몸을 지배한다는 말이 있는데요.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활기차고 힘찬 2학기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2학기에는 더 활기차고 힘찬 2학기 보내세요.